한 꼬꼬가 궁금해하는 평생 이인자 사주.
꼬꼬는 항상 이상한 것만 물어봐. 근데 학교에서도 그런 게 나타나. 전교 회장 출신들이 잘 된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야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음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은 꼬꼬, 꼬꼬 대출동입니다.
어. 꼬꼬들 진짜 많이 왔네 오늘. 어.
이번에 그 한 꼬꼬가 궁금해하는 평생 이인자 사주.
꼬꼬는 항상 이상한 것만 물어봐. 이인자 사주라는 게 글쎄 뭐 항상 뭐 첫 번째는 안 되고 두 번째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. 근데 의외로 실속 있는 게 이인자 사주라는 거야. 그러니까 드러내놓지 않고 내 실속 챙기는 게 보통 이인자들이 하는 스타일들이거든요. 근데 학교에서도 그런 게 나타나. 전교 회장 출신들이 잘 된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야.
음.
근데 그거보다 살짝 뭐 떨어진 뭐 오 등 안권에 있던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보면 잘 돼 있는 케이스가 많아. 굉장히 실리적인 사람들이거든. 그 사람들은 드러나는 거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 스타일들인 거지. 이 정도면 됐다 하는 만족감에 뭔가 할 일을 찾는 사람들인 거예요.
좀 더 여유가 있는 걸까요, 그러면 마음이?
그렇지. 그래서 나는 천재는 이인자라고 봐.
좋은 거네요.
그렇지. 어떻게 보면 좋은 거지. 왜냐하면 일 등 하는 놈은 항상 일 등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 신경을 거기다 집중할 수밖에 없어. 근데 일 등에 대한 미련이 크게 없는 사람들은 뭐 오 등이면 오 등, 십 등 안에 상위권에만 들으면 돼 하고 편안하게 하는 사람들이 이것저것을 다 해.
음.
그래서 그런 상황적으로 볼 때 환경적으로 구축할 수 있는 부분들은 오히려 그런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 낫다. 그래서 이인자가 훨씬 더 낫다고 보고, 그런 사람들은 대외적으로도 결코 자기가 일 인자가 되려고 하지 않아.
되게 들으면 되게 부정적인 느낌이긴 하거든요.
부정적인 느낌일 수 있지.
네, 그냥 평생 이인자 뭐 이런, 이런 느낌이랄까요?
음. 음. 음.
그 사주적 특징도 있나요, 선생님?
사주적 특징이라고 보면은 뭐 내가 얘기했지, 사업가 사주들 보면 음, 따로 있다고. 그런 사람들은 기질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 남다르다고. 근데 이인자 사주들도 뭐 사업가 기질이 없을까?
어, 어,
있어. 그러니까 성향이나 기질들이 조금 남다르다는 거지. 결국은 봐봐, 이 땡땡 대통령님께서도 결국은 일인자에서 어떻게 됐어? 근데 그 밑에 실리적으로 이익을 챙겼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? 아무 문제가 없잖아, 그지?
어,
정치적인 편향만 봐도 그래.
약간 이인자는 책임을 안 져도 되는 개념이니까
그렇지. 뭔가 수뇌부 노릇은 하면서 본인들은 절대 책임을 갖지 않는 게 이인자들이야. 오히려 그 밑에 친구들이 다치면 다칠까 중간에 있는 놈은 다치지 않아. 일 인자보다 더한 권력을 누리면서 책임은 피해가는 게 이인자들이야. 그래서 내가 이인자들이 더 천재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주상으로도 그런 기질들이 나타나.
어,
난 그럴 생각 없어요 라고 얘기하거든.
되게 머리가 좋은 거네요.
그렇지, 영리한 거지.
잔머리?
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한번 상담해 왔는데 강남권에서 전교 일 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대.
음,
근데 자기보다 못한 친구들은 전부 다 지금 잘 돼 있어. 뭐 외교 쪽으로도 돼 있고 공기업 계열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잘 풀려 있고. 그런데 자기보다 성적이 못했던 아이들이라는 거지.
음,
근데 그 친구는 지금까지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. 거기에 대한 뭐라 그래야 되나, 분노감에 애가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. 나보다 못한 것들도 그랬는데, 그러고 지금 하고 있는데 걔는 그 성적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썼다고 하더라고. 엄마 얘기를 들어보면. 엄마랑 같이 오셨거든. 그러니까 그 아이는 다른 세계를 보지 못했던 거야. 오로지 그것만, 나는 무조건 어, 명문대를 가서 거기서 성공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했던 거지. 근데 그 친구들은 그 아이보다 더 못한 학교를 갔는데도 불구하고 다들 잘 풀려 있어. 그래서 친구들하고도 단절이 되고 소통이 안 되는 상황까지 온 거야. 그래서 일 인자 사주가 나는 좋은 사주라고는 안 해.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지금도 윤땡땡님도 사법고시 여덟 번인가 아홉 번 만에 붙으신 분이야.
네.
그래도 어쨌든 그 사람이 수석한 사람보다 더 잘 돼 있잖아. 사정이 어쨌든 그지. 그래서 일 인자가 성공한다고 보진 않고 오히려 내가 볼 때는 한 십 위권 안에 있는 친구들이 더 잘 되는 케이스들이 더 많았다라고 사실은 볼 수 있어요. 음.